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방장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안녕하세요, 홀릭입니다. 오늘은 분봉 차트로 추세를 어떻게 읽으면 좋을까에 대한 내용을 알려드려 보려고 합니다. 먼저 분봉 차트와 틱 차트의 차이점부터 간단하게 말씀드려 볼게요. 분봉 차트는 내가 설정한 분봉의 시간이 지날 때마다 하나의 캔들이 만들어집니다. 예를 들어서 오 분봉으로 차트를 설정했다면 오 분이 지날 때마다 캔들이 하나씩 만들어집니다. 그리고 틱 차트는 내가 설정한 틱만큼 거래되면 하나의 캔들이 완성됩니다. 예를 들어서 육십 틱 차트라면 육십 번 틱이 움직였을 때 캔들이 만들어지게 됩니다. 그러면 차이를 알 수 있으실까요? 틱 차트에는 거래량이 일부 표시돼요. 틱 차트에서는 거래가 많이 활발했다면 캔들이 더 많이 생기고 거래가 적었다면 캔들이 더 적게 생성됩니다. 그래서 분봉보다 틱 차트에서 조금 더 미세한 움직임을 볼 수 있어요. 분봉의 경우는 절대적인 시간이 움직여야만 캔들이 완성되기 때문에 거래량을 함께 보는 것이 좋고, 긴 분봉으로 볼 때에 이제 매매 횟수가 좀 적어질 수 있으며, 틱봉 같은 경우는 시장의 미세한 흐름을 조금 더 빨리 캐치할 수 있는데 매매 횟수가 많아질 수 있어서 좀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. 저의 경우는 추세를 읽으려고 할 때는 최소한 삼십 분봉 이상의 분봉으로 체크하는데요. 되도록이면은 그 차트를 좀 크게 혹은 멀리서 보는 게 좀 더 파악하기 쉽습니다. 저는 이제 이십이평선이랑 육십이평선만 설정해서 골든 크로스와 데드 크로스를 찾아봅니다. 그래도 골든 크로스 그리고 데드 크로스는 추세의 전환이기 때문에 긴 분봉에서 나타나는 크로스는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추세를 읽어보기에 유용한 보조 지표로는 엠에이씨디가 있습니다. 일봉상에서 엠에이씨디를 적용해서 보면 이때까지 등락을 어느 정도 표시해주고요. 중기 이상 대응을 하기에 도움을 줄 수 있어요. 대신에 이 엠에이씨디 보조 지표는 단타 매매로는 부적합하고요. 중기 대응하실 때만 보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. 저 또한 이 엠에이씨디를 단타 매매에 활용해 보려고 시도해 봤는데 단타 매매에서는 적합하지 않다는 결론이 나왔거든요. 그래서 이 주에서 한 달 정도 되는 중기 대응 위주로 쓰실 때 유용한 보조지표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한 가지 더 뭐 흐름을 볼 때 중요한 점을 추가해 보자면은 장대 캔들을 찾아보는 거예요.
거래량이 좀 크게 나온 장대 캔들은 향후 지지대나 저항대가 됩니다. 예, 초보이신 분들도 비교적 찾기 쉬운 흐름이니까 설정하신 분봉에서 장대 캔들을 찾아보고 그 해당 캔들의 중간 자리에서 지지 또는 저항이 나오지 않는지 확인해 본다면 괜찮은 공부가 되리라고 생각합니다. 차트는요, 지나온 자리예요. 과거의 행적을 보고 앞으로의 흐름을 예상할 수 있어야 하는데요. 그래서 패턴에 대한 공부를 많이 해두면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러나 이제 시장에서는 수많은 변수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패턴대로만 움직이는 것은 아닙니다. 그 점을 유의하셔서 앞으로 매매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바생 투자자님들께 부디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. 성공 투자하세요.